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마포에 마포구 대흥동에 와 있습니다. 여기는 영리 해장국 집입니다. 해장국만 전문적으로 하는 집입니다. 자, 오, 저 그림도 이쁘네. 그림 멋있다. 아, 그림 다 옛날 그림이네. 어, 그 그림도 멋있네요. 자, 제가 시킨 음식은 뼈 우거지 해장국입니다. 자, 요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찬은 셀프고요. 물도 셀프입니다. 어, 아, 해장국이구나. 뼈, 뼈해장국이구나. 어, 몰랐네, 뼈해장국인지. 그냥 우거지 국인 줄 알았네. 근데 뼈 우거지인데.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좋아. 예, 국물이 담백하고 맛있습니다. 자, 양파 있고 고사리 있고 고오이포입니다. 아, 이게 왜 잘 안 되냐, 왼쪽이. 자꾸 뭐가 잘 안 되네. 자, 그리고 그리고 하도 발바닥이 하도 아파가지고 족저근막염 와서 아파가지고 여기 예전에 예전에 십일월 달, 작년 십일월 달에 와서 여기 기름, 어, 깔춤, 어, 깔창, 족저근막염이 좋다는 깔창을 주문을 했어요. 이게 오늘 나, 저번에 나왔는데 금세 병원 다니고 뭐 다니고 해서 못 갔는데 오늘 가서 찾아왔거든요. 이게 맞춤 깔창입니다. 이게 아치에 좋고 하는 거, 아치 그거. 어떻게 족저근막염이 왔으니까 이걸 한번 구입해서 한번 신어보려고요. 족저근막염을 지금 다시 재발이 와가지고 미치겠습니다. 발바닥, 발바닥이 너무 아파요. 걸음도 그렇게 못 걸어요. 아파가지고 허리도, 허리도 아프고 좀 그렇습니다. 너무, 너무 아픕니다. 담백하네. 밥은 조금밖에 안 주네. <laughs> 뼈가 물렁은 좋다. 아, 그러네.
여기가 어디냐 하면요, 대흥역 이 번 출구로 나와서 쭉 계속 걸어오시다 보면은 저기 축협이 있어요. 축협을 지나서 오면은 목공소가 있습니다. 목공소 끼고 들어와야 돼요. 끼고 들어와 가지고 조금만 걸어오시면은 좌측편에 영, 염리 해장국집이 있습니다. 글로 와서 여러분도 꼭 잡수시고, 잡수시, 잡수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가격도 저렴합니다. 만 원에서 최고 비싼 거는 만 오천 원이고요. 그거 합니다. 자, 점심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안녕, 바이바이.